자, 급여명세서에 의한 급여 자료입니다. 자, 삼월 급여 자료입니다. 자, 이찬수에 대한 내용이고요. 자료 이 번에 수당 및 공제 요건이 있습니다. 자, 자료 설명을 보면은 본사 관리부 이찬수 과장의 급여자료 입력이고요. 이찬수 과장은 육 세 이하 자녀를 양육하고 있다. 그러면은 육아수당이 지금 올해 이십만 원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이십만 원 공제될 거고요. 그 다음에 삼월분 어, 급여 지급일은 당일 이십오일이고요. 사회보험료는 자동 계산된 금액으로 공제를 한답니다. 자, 이번에 상여가 있기 때문에 급상여로 해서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급여 자료 입력을 자 클릭합니다. 자, 일단 하기 전에 이제 상단에 있는 수당공제 등록을 자 클릭합니다. 자, 수당명은 기본급 상여가 있고요. 예, 육아수당이 있습니다. 자, 육아수당은 과세이고요. 아, 는 아니고 비과세이고요. 자, 육 세 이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자가운전 보조. 자, 자가운전 보조금은 어, 이제 이백일 번 란에 보시면은 전 직원에게 매일 월정액으로 지급하고 있고요. 시내 출장 시 별도의 여비를 뭘로 돼 있어요? 지급하고 있답니다. 그, 그 뜻은 뭐예요? 돈 주고 있다. 어, 출장 가서 돈 주고 있다. 이 뜻이에요. 자가운전 보조금은 출장 갔을 때 돈 안 받고 그 월급에서 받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과세입니다. 돈 받으면 과세. 그 다음에 식대. 식대는 과세일 거예요? 비과세일 거예요? 별도의 음식물을 제공하고 있으면은 과세. 별도의 음식물을 제공 안 하면은 비과세. 그러니까 밥 주냐 안 주냐 그 차이죠. 아, 과세죠. 자, 잘못했어요. 예, 과세. 자, 그 다음에 자격수당입니다. 자격수당은 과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처리하시면 돼요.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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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비과세예요. 예. 아, 헷갈리네. 그래서 자, 정리하자면은 자가운전 보조금하고 자격수당만 어, 과세이고요. 육아수당 식대는 비과세입니다. 그래서 헷갈리지 마시고요. 확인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기속은 몇 월이냐면은 삼월 구 번 급상여입니다. 자, 삼월 이십오일자에서 지급합니다.
자, 보면은 이찬수고요. 어, 이제 입력합니다. 기본급, 상여, 육아수당, 자가운전보조금, 식대, 자격수당 이렇게 입력해줘요. 사 대 보험은 기본적으로 다 보수총액이 다 넣어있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비과세에 해당하는 부분은 아까 사십만 원 되어 있죠. 아까 얘기했듯이 어, 육아수당이 이십만 원 바뀌었어요. 그래서 육아수당, 그 다음에 식대 이렇게 해서 총 사십만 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프로그램이 이천이십사 년도로 바뀌어서 아마 이렇게 반영이 될 거고, 답지랑 조금 대조를 한번 해볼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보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끝나요. 자, 그 다음 예, 문제 사십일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사십일 번 문제입니다. 급여 항목 중 과세대상 육아수당 지급액은 얼마인가? 자, 이게 이제 육아수당이 이제 이십만 원 비과세 됐지만 여기서 보기에는 좀 불안하, 불안하다면은 이 오른쪽 거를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여기에서 보시면은 육아수당이 과세된 금액, 육아수당이 비과세된 금액 이렇게 이제 구분돼서 나와요. 현, 전체 사후 현재로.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 조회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과세는 얼마냐면은 삼십만 원으로 예, 보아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사십이 번 급여 항목 중 과세대상 자가운전 보조금은 얼마냐? 회사에서 돈을 따로 준다고 돼 있잖아요. 그래서 전체 삼십만 원으로 보아주시면 됩니다. 자, 사십삼 번 어, 급여 항목 중 과세대상 식대 지급액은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보니 과세대상 식대 지급액은 어, 이십오만 원 중에 이십만 원은 비과세고요. 오만 원은 과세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밑에 내려보시면은 여기 식대가 과세 비과세 되어 있죠. 여기 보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얼마냐면은 식대 과세금액 얼마? 오만 원으로 어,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이제 사십사 번 차임 지급액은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보니 차임 지급액은 육오육오일일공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조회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마지막 어, 사십오 번입니다. 원천징수 이행상 신고서에서 조회를 하면 되고요. 소득세 등 합계금액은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보니 원천징수 이행상 신고서에서는 이 금액으로 보시면 돼요. 육일칠칠일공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